줬다 먹으려고 그거 하면
내년에는 내년 가야지 또.
아니 씨가 많이 나오지.
그 냉이 귀한 농장인데 그거 참 냉이 농장 그 자, 자연산 냉이 농장인데 그게 그걸 아이고 귀한 데인데 그걸 그걸 다 그래 누가 뭐 어떡한대야 그래 다 움직였네 참.
거의 계속 나오게 돼 있어.
아유, 저 집 이쁘네. 아이고, 저.
어머 여긴가 뭐 기네. 근데 내가 어디로 착각했지 길을? 근데?
어, 여기 맞네.
어 맞는데 맞아.
어, 우회전 하래, 언니.
근데 근데 왜 이렇게 착각을 했지? 거기가 나는 저쪽으로 가는 데인 줄 알았어.
나도.
여기도 배추를 심기는 심었던 것 같은데.
다 뜯어 먹었네.
여기도 인삼 심었네.
응.
냉이 농장에 누가 안 캐갔나 모르겠네.
아니 어디 허락 없이 그걸 캐가. 아우 길이 너무 좁은 것 같다.
냉이 농장 이거 참 누가 캐 갔는지 안 캐 갔는지 모르겠다.
좋다.
여기 있네 우리 냉이 농장. 여기 있다.
맞네.
이. 여기다 세워놓고 차?
냉이 캐가지고 그냥
아이고 냉이 좋다 참.
마른데 엄지에 말려서
음 그래.
갈아서요.
음.
빈 캡슐을 넣어서 먹으면 간에 그냥 그냥 좋잖아요.
아 간에도 좋고 참 뭐
간에 끝내줘요.
눈에도 좋고 참.
눈에도 좋고 그냥.
암만 암만
아, 이거 잘 캐야 되겠네. 사진 찍고 있는데. 어?
눈에도 좋고 뭐 참.
잘 뽑아야 되는데 이거.
음.
괜찮아 내가.
어?
잘 뽑아 잘 뽑아야 할 텐데.
아이고, 아이고, 근데 뿌리가 마음에 안 드네.
아이고.
뿌리야 엄청 크다 야. 이거 봐라.
어? 근데
이거 봐. 뿌리 엄청 크잖아.
기레기가 짧아.
아유 야.
언니, 기레기 짧아.
아유 맛있겠다 야 이거.
기레기 짧아.
아유 좋네. 아유.
기레기가 길어야 되는데 좀 굵은 거 이런 거 캐야 돼.
아유 아무거나 캐.
어?
한번 캐. 다 굵어.
아니야, 그래도 굵어야지. 뿌리가 살아있지. 일자로. 어?
이, 이런 데 크네 이런 거. 이런 거 너무
이런 걸 해야 되는데.
큰 걸로 해.
그냥 막 캐는 게, 야, 이거 딱딱 끊어지게 생겼네, 이거. 땅이 딱딱해서.
아니, 그래. 진짜 그 냉이 먹고 간, 간이 좀 좋아졌다는 걸 어떻게 했다는 거야?
좋아졌대요.
응,
그래가지고 병원에 검사했더니 왜 이렇게 간이 좋아졌냐고.
응,
한 달 만에.
응. 어, 그래?
예.
<laughs>
의사가
그럼 이거 확실히 그럼,
깜짝 놀랐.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요.
야, 이거 대물이네,
아이고, 뿌리 좀 봐.
어.
대물이요.
아이고, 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.
응.
아유, 이거 봐.
대물이요. 야, 완전 대물이네.
대물이요. 우리가 대물밖에 안 캐는겨.
아이고, 이거 봐. 응. 야, 아이고, 완전 약 되겠다, 야.
아이고.
아유.
이건 짧다. 이런 건 버려.
해버려, 이런 것도 그래.
이거 큰 거 캐야 돼.
아이고, 너무 많이 캐는 게 또 이제 자른 거를
그래,
아니요.
버리라네.
그래서, 그래서 저, 뭐야, 그, 그, 그 나서가지고 냉이 먹고 아주 좋아져서 지금은 건, 건강한가 봐?
건강하세요.
응, 그래? 아유, 그럼 냉이가 진짜 좋, 좋은가 봐.
그래, 병원 안 다니잖아요.
냉이가.
그래서 형부 공, 저기 병원 안 다니잖아요.
음,
냉 캐 먹고 나가지고. 아우.
참.
야, 이것도 크네.
이렇게 이파리가 큰 거.
아니, 냉이 이거 내, <clears throat> 이거 자, 예, 자, 자연산, 이거 냉이 농, 농장 이거 내가 관리하는데 이거 다 이거 참 큰일 났네. 이거 나 이거, 이 냉이 농장 이거, 이- 이걸로 농- 농사 지어서 먹고 사는데 그래. 이거 다 뺏기니 나는 이거 뭐 먹고 살아, 올겨울에.
아이고.
아, 참나, 이거. 그냥.
산뜻한데요, 뭐. 오늘만 캐고 안 캘게요. 네, 불로초예요, 진짜. 겨울에 꽃이 다 피고.
아니, 블루추 이거, 이게,
아이고, 끊어졌다. 이 불로초에, 불로초예요.
뭐, 보- 보약이 따로 있어? 보약이 따로 있냐고.
그럼 이런 게 뭐야, 이제.
이게 보약이요. 냉이. 이건 순박인데.
순박이는 어딨어?
이거잖아.
음.
이 냉이랑 같이.
아, 그거 뿌리가 크겠다.
크겠죠?
아, 크겠다, 그건.
이거 순박이. 언니 요새.
음.
이런 거는 커. 아이고, 잘 캐봐.
아이, 그 뿌리, 뿌리 하나 먹으면 인- 인삼, 뭐, 인삼 열 개 먹은 것보단 더 좋겠다.
인삼보다도 더 좋지.
어? 어이구. 이거 봐봐.
아이고야.
야.
어이구.
진짜 크다, 그건.
리액션 좀 해줘봐, 언니.
어,
음.
언니, 리액션 좀 넣어.
아우, 너무, 너무 좋다.
언니, 리액션 잘하잖아.
음, 아유.
언니, 리액션 좀 넣어봐.
응? 음. <laughs>
아이고.
이거, 이거 큰 거.
저기 다 녹음된다니까.
어, 아, 이거 큰 거. 아이고, 대물이요. 이래가면.
아이고, 태물이요.
아이고.
야, 신봤다.
야, 이거 좀, 진짜.
음, 신봤다.
냉이가 왜 이렇게 많어, 여기. 이거, 이거 내가 참 잘 키웠네, 냉이.
잘 키웠네.
이거 내가 여기다 씨를,
냉이농장 주인 잘 키웠어, 아주.
내가 유성장에 가서 씨, 이거 냉이 씨, 씨 한 말 사다가 여기다 뿌렸는데, 아이고, 이거,
아이고, 이거 봐.
그러면 재배가 되는 거예요. 시다다 뿌리면.
아이고.
자, 자연산으로 나대.
아니요. 자연산이요. 씨만 뿌려놨지?
그래, 그래.
씨만 뿌려놨지, 내가 뭐 무슨 여기다 뭐 거름을, 거름을 줬어.
뭐 약을 줬어.
뭐 농약을 했지.
거름을 줬어, 언니.
어, 봐봐.
이야, 진짜 좋다. 이게 일월, 십이월, 일월에 펴서 음, 봄에나 한번 와야지.
진짜. 봄에 와야지.
봄에.
봄에 와야지. 어, 뿌리가. 뿌리가 좀 묶어내.
여기 가지네. 세상에 마늘이 이렇게 많네.
그러니까.
진짜.
어, 끊었어.
정수가 좋다.
아깝다. 어, 이렇게 많다, 큰데. 이게 뽑아질라나 모르겠다. 그래, 조회수 생겨. 언니, 돈
응?
가 많다.
캐는 것도 문제, 저기지만, 씻는 게 문제예요, 이게.
연말에 우려했던 코로나십구 대유행
그지? 어, 씻는 게 문제야.
씻는 것도 저기 물 나오니까 무거운데,
확산이 현실로 다가왔습니다. 하루에 천 명 이상의 환자가
조회수는 얼마나 좋아.
음.
집에 가서 빗을 내봐.
발생하는 이런 시기에 큐브 가족 여러분은 건강 잘 챙기시고요.
아유.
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